자, 별명은 너구리.
너구리? 예. 예. 저는 시장에 가면은 에너지를 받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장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예.
부천을 알 수 있는 이런 행사들을 좀 더 키우는 게 또 제 작은 바람이기도 합니다.
예, 예.
플랫폼 노동자에 대한 여러 가지 사각지대를 좀 해소하고 효능감 높은 실용적인 정치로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민분들의 선택이 후회되지 않도록 이재영 도의원은 더 열심히 의정활동을 해 나가겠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원들과 나누는 깊이 있는 수다 2025 이야기하기 좋은날 박찬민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만나볼 분은요, 국회 보좌관 시절부터 쌓아온 탄탄한 정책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경기도의 민생경제와 미래산업 분야에서 뚜렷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분입니다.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지원, 그리고 공정한 플랫폼 정책까지 현장의 목소리를 정책으로 이어가면서 주민과 늘 함께 호흡하며 실천하는 부천 제3선거구 이재영 의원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의 중동과 상동을 지역구로 활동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이고요. 경기도의회 경제노동위원회 소속 이재영 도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회에서 보좌관 하셨었어요?
네. 네.
몇 년이나 그러면 하신 거예요?
한 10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오래 하셨네요.
네.
그 정치 경험을 통해서 이제 경기도의회 의원으로, 예, 초선이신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이력서 적어주셨잖아요.
네.
예. 그 이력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름 이재영, MBTI, ENFJA네요. 선도자. 예.
예, 예.
자, 별명은 너구리.
너구리. 얼굴에 다크서클이 있으니까 너구리란 동물이 약간 얼굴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내가 생각하는 나의 매력 포인트. 진솔함, 진지함.
네, 이게 제가 적구도 좀 재밌었는데 저는 차라리 솔직함이라고 하는 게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느껴지는 모습이 진솔함, 진지함 이런 게 느껴지긴 해요.
네, 예, 예.
예. 자, 취미는 OTT 영화 보기.
네, 뭐 극장에 가서도 영화를 좀 주로 보는 편인데 주로 이제 혼자 보는 걸 좋아합니다.
예, 예.
네.
아.
그리고 뭐 누구랑 같이 시간 맞춰서 가서 보는 것도 사실 힘들기 때문에
예. 자, 특기도 안 적어주셨네요. 특기가 뭔가요?
특기는 듣기,
아, 대화를 할 때 잘 듣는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면?
잘 경청을 하는 편입니다.
근데 정치인으로서는 가장 중요한 덕목 아닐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제일 중요한 덕목이기도 하죠. 많이 듣고 잘 듣고 그걸 이해를 잘 해야지 또 그런 일들을 좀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인생 철학도 안 적어주셨네요. 네.
이게 제가 좀 적기가 좀 민망해서 근데 저는 사실은 인생은 테니스처럼 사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 얘기가 뭐냐면 전 사실 테니스는 1도 못 칩니다.
왜요? 테니스 좋아하세요, 혹시?
1도 못 치는데
아, 근데 어떻게 테니스라는 성격을 알고 운동에,
테니스나 뭐 배드민턴이나 이렇게 그 서브를 받는 운동들은 그 선수들을 보고 있으면 항상 그 부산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게다가 어느 쪽으로 공이 날아와도 뛰어가서 받잖아요.
올지, 예, 모르니까. 예.
그 얘기는 결국엔 기회가 어느 쪽으로 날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 운동을 하고 있다가 기회가 날아오는 쪽으로 달려가서 공을 받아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의미에서 인생은 테니스처럼
음, 음, 아. 테니스, 오, 괜찮은데요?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자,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의원님께서 쇼핑을 이제 한다는 가정하에, 전통시장에서 장 보는 게 좋다.
네. 네.
와, 대형마트에서 한 번에 쇼핑하는 게 좋다.
네. 저는 전통시장에서 쇼핑하는 게 좋다.
예.
저는 시장에 가면은 에너지를 받는 느낌이 좀 있어요. 좀 긍정적이고 활기찬 에너지를 받는 느낌이 있어서 시장에 가서 가끔 장을 보면은 뭐 좀 처져 있다가도 좀 기분이 올라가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시장에서 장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예. 아무래도 저희 세대는 시장 세대니까, 마트가 있기 전이니까, 저도 어렸을 때 80년대 초에 노량진 수산시장에 아빠하고 항상 갔었거든요, 주말마다. 그러면 이제 게 같은 거 사오면서 항상 거기서 먹었던 게 토스트예요.
예, 예.
새벽에 가서. 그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도 시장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 예, 우리 의원님께서도 전통시장을 택하셨고, 자, 더 힘든 상대는? 이라는 질문이에요. 더 힘든 상대는? 내 모든 정책에 사사건건 날카롭게 비판하는 열혈 유권자 100명. 네, 내가 뭘 하든 전혀 관심이 없는 무관심 유권자 100명. 뭐가 나을까요? 뭐가 더 힘든 상대일까요?
저는 실제로 이 두 부류의 분들을 경험을 해봤거든요.
예.
근데 확실히 처음에는 열혈 유권자가 더 힘든 느낌이 있었어요.
힘든데, 예.
근데 저도 이제 나름 한 10년 이상의 경험과 그다음에 이제 의정활동을 한 3년 정도 해보니 열혈 유권자가 훨씬 더 여지가 있습니다.
나요.
그 무관심한 <laughs> 분들은 계속 무관심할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비판을 해주시는 열혈 유권자분들을 설득하는 게 훨씬 더 그리고 더 크게 돌아온다, 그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더 힘든 상대는 무관심 유권자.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댓글도 무플보다는 악플이 낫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것도 관심이니까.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소개를 이렇게 해주셨네요. 나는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나를 반성하고 노력한다.
항상 낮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배우는 자세를 견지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다음에 듣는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의원님이 지역구에 대한 퀴즈를 저한테 좀 내주세요. 그러면서 저도 좀 알아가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친근하게 부천, 중동, 상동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예.
부천은 영화, 만화, 음악 등 다양한 문화산업으로 유명한데요.
예.
매년 여름에 열리는 국제영화제로 부천의 대표적인 문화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는 영화제는 무엇일까요? 네.
제가 그 영화제 2회인가 제가 사회를 봤어요.
아,
유명해지기 전에 부천 판타스틱 영화제. 예, 그거 맞죠?
그 영화제를 계기로 아마 유명해지셨을 거예요.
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근데 그때 제가 볼 때는 이제 막 시작을 해서 이제 막 알릴 때고, 근데 지금은 너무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올해가 29회째입니다.
예.
네. 사실은 이제 매년 이게 한 7월쯤에 한 열흘 정도 열리는 행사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배우들도 많이 오시지만 그 독립영화를 하고 계시는 배우들이나 감독이나 스태프들이 많이 찾아주세요.
음.
그리고 외국인 분들도 많이 오시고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부천에서 가장 큰 행사이고요.
음.
그다음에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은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정치인으로서 부천을 알 수 있는 이런 행사들을 조금 더 키우는 게 또 제 작은 바람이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자, 다음 문제 또 내주시죠.
부천의 중동과 상동은 거대한 신도시로 개발이 됐습니다. 일기 신도시죠.
예.
근데 먼 과거에는 농사를 짓던 평야였는데요.
예.
농사가 유명해서 조선시대 임금 수라상에도 올랐다고 하는 과일입니다. 지금도 부천의 3대 특산물 중 하나로 꼽히는, 네, 맞습니다.
하나예요? 과일이에요. 뭐 과일이 너무 많으니까 힌트를 하나만 주시죠, 뭐.
뭐 황도도 있고 백도도 있고.
그럼 다 주신 거잖아요. <laughs> 복숭아요.
아, 예, 맞습니다. 예.
<laughs> 되게 인자하신 분이다. <laughs> 아, 복숭아가 부천의 3대 특산물 중 하나예요.
네, 네. 네, 네, 네.
오.
그러니까는 복사골이라고 해서 부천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뭐 이름이자 또 별칭으로 또 활용되고 있고요.
아, 복사골. 음.
부천의 역사와 정체성을 좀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복숭아 마을.
예, 복숭아 맛.
예, 예.
그리고 되게 딱 들었을 때 복사골 하면 되게 정이 가요.
네, 맞습니다. 예.
두 개나 맞췄네요. 한 문제 더 있죠? 예.
네, 한 문제 더. 부천시 상동에는 2002년도부터 월드컵을 기념해서 조성된 테마거리가 있습니다.
거리가 있어요.
네, 그 세계 각국의 유명한 건축물들을 축소해서 미니어처로 만들어 놓은 이곳의 이름이 있습니다.
예.
이곳이 어디일까요?
부천 건축거리, 부천 로데오 거리, 부천 미니어처 거리.
네, 부천, 이거 제가 답을 말씀드릴까요?
예, 예,
예, 아인스월드라고 상동 영상문화산업단지 내에 아인스월드라고 그런 그 조그만 미니 도시들이 이제
예. 예. 아, 그럼 지금 거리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재개발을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인스월드는 운영을 안 하고 있고요.
음.
큰 이제 주차장하고 옆에 이제 웹툰 센터가 있고 그런 정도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자, 그러면 세 문제 중에 두 문제 괜찮네요.
네.
잘 맞췄다고 스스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아우, 잘 맞추셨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그리고 사는 지역도 아니신데.
<laughs> 아, 그래도 제가 거길 많이 지나다녀서 그래도 친근한 곳이어서 제가 잘 맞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의원님께서는요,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 그리고 지역화폐 이용 활성화 조례 개정안을 좀 추진을 하셨는데, 예.
네, 네, 네. 이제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 조례는 상인의 날을 공식적으로 제도화시킨 조례입니다.
예. 상인의 날, 예.
예, 도차원에서 예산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음,
그래서 상인분들의 사기도 높이고 여러 가지 이제 전통시장의 활력도 넣고 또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상인의 날을 예산을 지원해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조례입니다.
음, 음, 예,
31개 시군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편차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상인의 날을 통해서 31개 시군에 있는 전통시장들을 홍보를 하고 전통시장 상인들의 또 활력도 제고할 수 있는 그런 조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러면 이런 지역 화폐에 대한 반응들은 어때요?
사실은 저희가 31개 시군이 있지 않습니까?
예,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예, 그쵸.
경기도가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을 다 다루고 있기 때문에, 예, 1450만이 되기 때문에 지역화폐는 많이 쓰세요.
인구도 제일 많고, 음,
실제로 제 부천 지역 같은 경우도 가보면은 지역화폐를 많이 쓰시고 활용을 잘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는 빨리 소진이 됩니다.
음. 그래요?
예.
전통시장 활성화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신 것 같거든요. 예. 의원님이 생각하시기에 어떻게 하면 좀 부흥을 시킬 수 있을까요? 전통시장을?
우리 경기도에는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이라는 기관이 있어요.
음,
전통시장이나 골목 상점가들을 지원하는 기관인데요. 최근에 우리 그 부천 제 지역구에 있는 중동사랑시장에는 특화상품 지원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중동사랑시장에 있는 여러 가지 상품들을 특화시켜서 해외 판로도 개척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상품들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예산을 지원해 주는 건데요.
음, 예, 예,
사실은 전통시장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상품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상품군들을 요즘 트렌드에 맞는 특화 상품으로 좀 진화시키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예, 음,
중동사랑시장에서는 밀키트를 만들어서 판매를 시작했는데요.
예,
시장에는 사실은 더 좋은, 더 신선하고 더 맛있는 그런 식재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뭐 제육볶음이라든지 뭐 불고기라든지 떡볶이라든지 부대찌개라든지 이런 다양한 식품들을 좀 밀키트화 시켜서 외부로 이제 그 유통하는 그런 특화 상품 지원 사업 같은 것들이 있고, 또 하나는 제가 좀 역점을 둬서 좀 추진했던 내용이기도 한데요.
예, 예, 음, 예,
경기도 통큰세일이라고 해서 소비 진작을 일으키는 그 하나의 그 지원 행사인데, 이거는 도비로만 진행된 사업입니다.
음,
그래서 관심을 갖고 참여하고 싶어하는 그 전통시장들이 많았고, 소비자들이 와서 물건을 샀을 때 일정 부분 10% 정도를 payback 해주는 또는 경품으로 지급해주는 그런 통큰 세일 행사를 했는데요.
음, 음, 예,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전통시장에서 뭐 10만 원 상품, 뭐 10만 원어치를 구매를 했으면은 10,000원 정도로 payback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을 해줘서 그만큼 할인 쿠폰을 지원해준다든지 이런 사업들을 진행을 했는데요.
예,
반응이 좋습니다. 그런 것들을 지속 가능한 정책으로 좀 유지를 시켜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회적 안전망의 어떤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을 위한 입법 활동에도 관심을 갖고 계신데, 가사노동자 고용 개선 또는 뭐 전기통신 금융사기, 보이스피싱 피해 지원 이런 정책들도 좀 내놓으셨네요.
예. 예, 사실은 저희가 해야 되는 일들이 이런 정책에 대한 정책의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을 잘 살펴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는 어르신일수록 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제도나 그 교육에 좀 멀리 떨어져 있으신 분일수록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하시잖아요.
예, 당하시죠. 예.
그리고 요즘에는 너무 고도화돼서 저 같은 경우도 깜빡하면 당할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변종되는 또 발전하고 있는 그런 보이스피싱 사기 사례들을 좀 모아서 예방교육도 좀 하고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홍보비 편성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지원 근거를 만들었고요.
음,
또 하나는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또 어떤 방법들이 늘어나고 있는지를 실태조사하는 항목들도 포함시켰습니다.
음, 예,
그리고 가사노동자 지원 조례 같은 경우도 이제는 가사 서비스가 아니고 가사도 이제 노동이기 때문에 이런 가사노동자들이 정당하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좀 만들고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이 법이 사실은 조례가 이미 제정이 돼서 시행이 되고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실태조사도 제대로 안 돼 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실태조사를 좀 하고 그 실태조사를 통해서 정확하게 기본계획을 수립해서 이 사업들을 지원하는 게 맞다라고 해서 그런 내용들을 개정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 가사노동자 고용 개선, 여기는 어떤 내용들이 좀 주로, 어떤 내용인 거예요, 이게?
저희가 이제 요즘에는 가사 노동자뿐만이 아니고 플랫폼을 활용한 프리랜서 노동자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소외되어 있는 이 노동자분들이 좀 한데 모여서 지원받을 수 있고 소속감도 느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근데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실태조사입니다.
음,
실태조사로 현황이 어떻게 되고 있고 이런 분들이 어떤 현재 급여 체계를 가지고 있고 어떤 지원 체계로 일을 하고 있는지를 저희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분들이 속해 있는 이 그룹이 없다 보니까 또는 플랫폼을 통해서 들어가다 보니까는 이 플랫폼에 대한 피해도 좀 있고요.
음, 없죠. 네. 아, 거기서 뭐 이렇게 줘야 될 돈을 좀 안 준다든지 뭐 이런 거.
예. 네, 예. 근데 이제 뭐 안 주는 정도까지는 모르겠는데 그 과도한 수수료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제도적으로 정비할 필요가 있죠.
요즘에 특별히 내가 이 문제만큼은 꼭 해결하고 싶다. 그런 게 있을까요?
예, 사회 문제가 이제 돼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그 배달 플랫폼, 뭐 여러 가지 민간 배달 플랫폼이 굉장히 그 성행을 하고 있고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고 이제 심지어는 너무 생활에 밀접해 있어서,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민간 대형 플랫폼들이 너무 커져서 거의 독과점을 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
음, 음.
제가 써봐도 아, 쓰게끔 돼 있어요.
안 쓸 수가 없죠.
네, 안 쓸 수가 없게끔 돼 있습니다.
네.
그런 플랫폼들이 점점 점점 발전하게 되고 점점 점점 시스템이 너무 사용자 입장에서 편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독과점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또 저희가 어쩔 수 없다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공공이 그걸 좀 견제 정도는 해야 된다.
음, 그쵸.
그렇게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서 약간의 수수료, 과도한 수수료 부과라든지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시장에서 치킨값을 비싸게 하는 요인이 되고, 그럼 소비자들은 배달료가 공짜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비싼 치킨값을 시켜 먹게 되고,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이어지는 것들이 결국에는 독과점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독과점 시장을 끊어낼 수 있는 공공의 역할을 하자.
음,
그래서 경기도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경기도 공공배달특급, 배달특급이라는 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음. 앱, 예, 네.
그걸 좀 더 활성화시키자.
그런 게 있군요.
네네.
경기도 배달 앱이라는 게.
예.
그럼 충분히 사기업하고 경쟁이 되겠네. 이게 정말로 시스템이 좋다면. 그렇죠. 편리하고.
네, 근데 뭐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뭐 민간 플랫폼을 현실적으로 다 따라가긴 쉽지가 않습니다.
어. 이게는 쉽지 않고.
경쟁하기는 정말 거의 역부족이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그 민간사랑 저희가 제휴를 해갖고 공공 배달 앱으로 출시를 다시 했어요. 그래서 실제 점유율을 좀 늘리고 있습니다.
네. 음,
최소 이 부분은 한 15%에서 20%까지는 점유율을 좀 늘려야지 민간의 그런 대형 플랫폼들을 좀 견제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래야지 그분들도 좀 더 상생할 수 있는 생각을 좀 더 넓히지 않을까.
음.
이런 차원에서 경기도 공공배달특급을 좀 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주민들께서 보내주신 질문들 한번 듣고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하나 뽑아보실까요?
네, 앞에 있는 걸 바로 보겠습니다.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지역화폐, 경기도 지역화폐 사용처가 더 다양해질 계획은 없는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실태조사를 통해서 현장의 다양성을 좀 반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현재 그 매출 상한액이 있거든요. 지역화폐를 사용할 수 있는 사용처에 매출을 지금 12억으로 지금 제한하고 있는데 이 상한액을 좀 더 늘리면은 사용처가 아무래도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실태조사를 통해서 현장의 의견을 반영한다면 좀 더 사용처가 다양해지지 않겠나 이런 기대가 있습니다.
지금은 12억이에요.
예.
요번에 그 국민 소비 쿠폰은 30억 이상인 데는 안 됐었잖아요.
예, 민생, 네.
그죠?
30억 미만만 됐죠.
됐죠. 그죠?
예, 예.
근데 그거 지금 이 경기도 지역화폐는 그거보다 더 낮은 12억이에요.
12억. 네. 예, 예.
그러면 사용처가 그렇게 많지 않겠네요.
실례로 제가 어느 식당에 갔더니 거기는 간당간당하게 12억을 넘겼나 봐요.
네. 간다, 간다. 네.
그러니까 딱 써 있습니다. 이게 민생 소비 쿠폰은 사용이 가능하나 지역화폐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그러면 사용 불가한다. 되게 아이러니하다.
<laughs> 네, 지역화폐 사용이 불가하고 민생 소비 쿠폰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그 상한선을 둬야 되는 거예요, 꼭? 그게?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한 정책이다 보니까 뭐 좀 더 이렇게 좀 영세한 자영업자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지역화폐를 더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사실은 지역화폐가 이렇게 일률적으로 상한액을 두게 되면 문제가 지역의 영세한 그 마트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영세한 마트.
예, 아무리 영세하더라도 작은 마트라고 하더라도 매출이 12억이 안 넘어가면은 거기에 진열해 있는 그 재고가 그 재고만 해도 그 물건값만 해도 단위가 클 텐데 그러면 사실 살아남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어마어마하죠. 예.
그래서 그런 상한액이 약간 좀 일률적인 상한액에 대한 기준을 좀 차등할 필요가 있다.
자, 하나만 더 뽑아볼까요?
예, 초록색을 좋아합니다.
예. 상동의 영상문화단지. 예. 개발 얘기는 나온 지 한참 됐는데 지금 어디까지 진행이 됐습니까?
이곳은 지금 현재 그 개발단지 옆으로 수도권 제1순환도로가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환경 그 영향평가를 통과를 못하고 있습니다. 소음이라든지 미세먼지에 대한 대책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해결하고 넘어가야 되는 뭐 그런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역 주민들의 그 애로사항과 니즈를 잘 반영해서 이곳이 정말 또 새로운 랜드마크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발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 어떤 일을 좀 마지막으로 좀 탁 매듭 짓고 가시고 싶은지.
예, 제가 사실은 경기도의회에서 3년, 현재까지 3년 넘게 활동을 하고 있지만 상임위는 똑같이 경제노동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여기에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을 위한 정책들을 많이 이제 제안하고 조례도 만들고 했는데, 그리고 또 노동의 사각지대도 많이 해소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는데, 이런 것들 추진하던 것들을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일이고요.
음,
대표적으로 그 플랫폼 노동자에 대한 여러 가지 사각지대를 좀 해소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공공의 영역을 확대해서 배달특급 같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활성화시키는 부분, 그다음에 통큰세일이나 이런 지원들을 통해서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 그다음에 전통시장들을 좀 더 장사가 잘 되는, 또 일할 맛 나는 그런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걸 좀 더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음, 음, 예. 그럼 부천도 이제 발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네.
지역구 상동, 중동.
네.
예. 그 지역에 대해서는 어떤 걸 좀 계획하고 계신 게 있으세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해그늘 체육공원이라든지 지금 아무래도 일기 신도시 지역이다 보니까는 노후된 시설들이 많아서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개선하는 작업들이 좀 필요하고요. 현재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듯이 효능감 높은 실용적인 정치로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최대한 하는 것들이 부천시에 도움이 되고 경기도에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3년 반 정도 뭐 이제 돼가는데 스스로 점수를 주신다면요.
제가 초선이지만 그래도 나름 보좌관 경험을 하면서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만만한 직업은 아닙니다. 이게 다양한 도민들의 의견들을 듣고 그거를 조정하는 과정도 사실 어려운 부분이고요. 또 그런 것들을 효능감 있게 처리해서 누구나 다 만족할 수 있는 정책을 내놓는 것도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후회 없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예정이고요. 남은 임기 동안에도 하던 것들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점수를 줘야 이제 시청자분들이 느낌이 딱 오기 때문에 점수를 좀 주신다면요.
이왕 저한테 주는 점수니까 후하게 주겠습니다.
예.
90점 주겠습니다.
우와. <laughs> 지금까지 나온 의원님들이 32분에 거의 한 40분 되시거든요. 40분 넘죠. 90점 주신 분 처음이에요.
아, 네.
예. 괜찮으시죠?
다시 내릴까요? <laughs>
<laughs> 아니요. 진짜 마지막으로 우리 경기도민과 그리고 우리 지역구 주민들에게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우리 경기도민과 부천시 주민분들에게 주민분들의 선택이 후회되지 않도록 이재영 도의원은 더 열심히 의정활동을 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 해 오셨던 것처럼 멋진 활동 계속 해주셔서 남은 임기 잘 마무리하시도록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Yeah, they never want a trip like you to wear me out. But if you're standing with me, don't hold on to the fire till it burns you to the ground. Da, da, da.